이제 가이드 선을 쭉 잡아놨고요. 이 상태에서 rectangle로 바닥에서 사각형, 그리고 push pull로 사백오십만큼 올렸고요. 이 상태에서 그룹으로 만드시고 그룹 편집기 안에 들어가서 면을 복사하시고 컨트롤 C 했습니다. 그 다음에 Edit 메뉴에 Paste in Place 하면 그룹 바깥쪽에 면이 붙어요. 그럼 push pull로 이십 밀리미터 돌출을 해주고 선택해서 앞쪽으로, 어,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옮겨주고 그 다음에 그룹. 저 제자리 붙여넣기는 많이 쓰는, 많이 쓰면 도움 많이 돼요. 연습 그 잘 쓰십시오. 그리고 단축키 지정하고 쓰는 거 추천드려요. 요거는 근데 뭐라고 지정하기가 애매해서 그렇지. 그 다음에 그림을 먼저 좀 볼게요. 형상 만들어져 있는 그림을 좀 보면은 지금 저희가 만든 게 이거 하나를 단순하게 만든 거예요. 이거 하나를. 그 옆에 있는 거 동일하잖아요. 크기만 조금 크기 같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얘도 같고 얘도 같고 얘도 같고, 그 이거 하나만 좀 독특하니까 이것만 별도로 만들고, 요것도 사실은 같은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높이만 다르잖아요. 높이만. 그러면은, 어, 일단은 이 네 개는 동일한 거니까, 어, 그냥 쓰도록 하고, 이것만 다르니까 혹시 나중에 얘를 변경하면 얘네도 변경되게, 같이 변경되게 하고 싶거든요. 그렇다고 치면은 component로 만드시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룹 두 개를 component로 묶으면 이제 이름은, 이름은 알아서 뭐 이렇게, 어, 뭐 티비 하부장 기본 타입 뭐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들어온 김에 glue to라는 게 있는데 이 glue to를 체크하면은 어디 어디 면에 잘 달라붙게 하겠다라는 뜻이죠. 근데 지금은 상관이 없죠. 별도의 단독된 객체니까 요거 정도만 하시고, 어, create 누르신 다음에 옆으로 하나를 복사를 할게요. 얘가 얼마가 됐든 간에 옆으로 하나를 복사를 해서 아까 높이가 다른 타입이 하나 있었어요. 높이가 이거에 한 절반 채 안 되는, 절반 정도 되는 높이가 있었는데 걔를 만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스케일 도구로 위아래를 줄이는 건 상관없지 않나요? 위아래를 줄인다고 해서 형상이 찌그러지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렇게 변경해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 그냥 하면은 조금 애매하니까 Unique, make unique를 하면은 얘도 컴퍼넌트, 얘는 별도의 컴퍼넌트. Entity info에 보시면은 요거는 이름이 컴퍼넌, 컴퍼넌트, 요 컴, component의 이름을 보면은 티비 하부장 기본 타입이라고 뜨는데 이 make unique 했더니 샵 일, 샵 일, 그러니까 별도의 또 다른 component로 변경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그 두 개 component인데 두 개의 타입이 된 거죠. 그러면은 얘만 스케일 도구로 좀 줄이든지 아니면 push pull 여기 안에 들어가서 그룹 안에서 push pull로 절반을 줄이시든지, 이제 이건 선택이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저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스케일로 영 점 오 배만 줄여도 딱히 형상이 판이 얇아지거나 이러진 않았잖아요. 그 저런 변형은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인 거죠. 스케일 도구의 특징을 생각해 보면 이게 그 단순한 형상을 그 두께가 변하지 않는 방향에서 줄인다 그러면 형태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셔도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옆으로, 어, 옆으로 좀 빼놓을게요. 옆으로 좀 빼놓고 그림에 보면은 어, 일 번 타입, 일 번 타입, 그리고 일 다시 일 다시 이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 다시 삼 번 요런 타입인데 일 다시 삼 번은 저희가 만들었고 일 번도 만들었고 일 다시 이 번을 만들고 싶으니까 일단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렇게 돼 있으니까 같은 식으로 배열해 볼게요. 눌러서 복사 기능 컨트롤 키를 한번 누르면 마우스 커서 옆에 더하기 마크가 뜨죠. 한 번 더 누르면 이동이고 컨트롤 키를 한 번 눌렀다 떼면은 복사가 되죠. 이때에도 축을 Shift로 빨간색 축일 때 고정을 하고 옆에다가 클릭해서 놓으면 우측 하단에 육백 떨어진 곳에 놓아지는데 아까 보니까 약간의 틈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육백오라고 고쳐서 오 밀리미터 정도만 떨어뜨릴게요. 이 상태로 곱하기 사 해주시면 다섯 개가 되죠. 다섯 개에서 가운데 것만 타입이 다르니까 다섯 개 그냥 배열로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빼놨던 애, 빼놨던 애를 복사해서 올려주고 여기도 살짝 오 밀리미터 정도만 올리고, 지금 보면은 이 작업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는 머릿속으로 작업 계획을 세워서 지금 진행한 거예요. 만약에 이거 그냥 만듭시다 그랬으면 다섯 개를 다 따로 만드신 분도 계셨을 거고 두 개 만들고 하나 만들고 복사하고 뭐 세 개 모델링을 세 번 하신 분도 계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작업 계획이 진짜 중요해요. 저는 어떻게 만들어서 얘를 배열을 하고 뭐 복사해서 어떻게 써야지 이거를 미리 계획을 세웠던 거예요. 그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고 형상을 분석해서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좀 생각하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가운데 있는 게 문제인데 이 가운데 있는 거는 어 일단은 make unique 해주면 별도의 component가 되겠죠. Make unique 하면은 별도의 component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작업을 할 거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컴퍼넌트, 이 모델을 여기서 수정할 거다 그러면 다른 애들이 보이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주변 게 보이면 뒤도 좀 그렇고 불편하기 때문에 저희가 쓸 수 있는 선택이 어 잠깐, 이게 메뉴가 어 view 메뉴에 보시면은 컴퍼넌트 에디트에 보면 hide rest of model 또는 hide similar component 라는 게 있죠. 요게 이제 그거 있잖아요. 그 내가 선택한 물체를 같은 그룹만 같은 그룹만 뭐 이렇게 보여준다. 아니면 같은 그룹 내에서 뭔가 같은 그룹에서 하나만 남기고 다 숨긴다, 이런 기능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전부 체크를 해주면 더블 클릭하고 편집하러 들어가면 얘만 단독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정이 좀 더 용이하죠. 그래서 그 이 기능은 잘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hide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component로 묶어 쓰실 때는 여기 있는 이 두 가지 rest of model, similar component 두 가지 기능을 잘 생각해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이런 것도 있었죠. 얘를 component니까 오른쪽 버튼 눌러서 save as 할 수 있었죠. 내보내서 별도의 파일에서 만들어서 변경을 하고 가져오는 방식도 있었습니다. 그 요번에는 내보내서 할게요. 어, 바탕화면 말고 이게 D 드라이브나 이런 데 하십시오. 그리고 원본 파일은 꼭 저장해 주시고요. 이 파일은 저장을 해놔야 나중에 찾아서 쓰니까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아까 내보낸 컴퍼넌트, 컴퍼넌트 새로 저장한 애, 새로 저장한 애를 가지고 여시면 되죠. 그럼 별도의 파일로 열리게 되죠. 여기서 수정하시면 훨씬 쉽게 되죠. Tape Measure Tool로 형상을 파악을 하고 요 가운데 부분이 뚫려 있는 형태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push pull로 파내도 되지만 어, solid 도구를 쓰는 게 좋고, 이 사백오십이니까 위에서부터 길이를 예를 들면은 뭐, 어, 최소 육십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홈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뭐 백십 밀리미터 정도 이게 홈이 파여 있다 그러면 가이드를 좀 잡아둔 다음에 들어가서 지금은 이제 이걸 꺼주는 게 좋겠네요. 그 Rest of Model 껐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rectangle 그려서 여기 이제 이런데, 이런 데서 교차점에서 rectangle 그려서 만드셔도 되고요. 이건 선택이니까. 근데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이, 이거는 이제 예전, 예전 방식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뚫어주고 안쪽에 있는 모델도 다시 한번 또 뚫어주면 되죠. 그래서 두 번 뚫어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되고, 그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솔리드 툴이 있었죠. 솔리드 툴. Toolbar에 보면은 여기에 솔, 솔리드 툴을 꺼내놨는데 안 보이네요. 어... Solid, 얘도 solid, 얘도 solid. 눌러보면은 Entity Info에 solid라고 뜨죠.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그냥 rectangle로 이렇게 그린 박스를 어, 아, 뒷면까지 파내면 안 되겠네요. 뭐 이렇게 해서 하나 파내고, 여기 요것도 이제 solid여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그룹으로 묶어주고 solid 도구로, 차집합 도구로 먼저 누른 형상이 빠집니다. 레비, 어, 캐드에서는 반대였잖아요. 얘는 먼저 누른 형상에서 나중에, 나중에 누른 형상에서 먼저 누른 형상을 빼주는 기능. 그 다음에 같은 위치에 다시 rectangle 하나 그려서 얘보다 조금 작아야 되죠. 왼쪽 오른쪽이. 요쪽에 홈, 안쪽에 홈 파여지는 건 얘보다 좀 작을 거니까, 이 뒤에 틀이 있었을 거니까. 이런 경우는 옆에 있는 선을 복사하셔가지고 옆으로 offset이 안 되죠. 이게 그 선 하나는 offset이 안 돼요. 선 하나는 offset 도구로 못 씁니다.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여기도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옮겨주면, 아, 복사 안 하고 그냥 옮겼어도 됐겠네요. 괜히 복사했네요. 네, 이동, 이동으로 옮기세요. 이동으로. 복사하면 여기 또 선을 지워줘야 되니까.
이렇게 만든 형상을 뒤로 너무 통과시키면 안 되고 여기 있는 면보다는 조금 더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도 뒤도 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뺐습니다. 이 뒤에 숨겨져 있는 모양을 보시려면 이 도구 스타일 도구에 있는 요거 숨은 선 보기 누르면 요만큼, 요만큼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남겼어요. 이렇게 남긴 상태에서 다시 차집합 도구로 둘 다 그룹이어야 돼요. 둘 다, 둘 다 그룹일 때 차집합 도구로 이 형상을 여기서 빼내면은 구멍 뚫려 있는 형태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만들, 만들어서 이제 로드 시키면 되죠. 여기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솔리드 툴을 쓰시고 스타일 도구를 한 번씩 더 써보세요. 실제로 많이 쓰는 도구들이니까, 어, 의도적으로 꼭 써보세요. 자, 홈을 파내고 모델을 만들었다면은 세이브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원본을 열기 하신 다음에 변경하고 싶은 애를 리로드에서 이렇게 바꿔주면은 되는 방식이었죠. 어, 천천히 모델링 하시고 다음 시간에 넣을게요. 다음 시간에. 재질은, 재질 넣는 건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에 마저 넣겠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은 넣으세요. 재질은 이런 거였죠. 재질은 넣을 때 재질 골라서 넣으시면 되는데, 어, 이런 게 있었죠. 컨트롤 키, 시프트 키, 컨트롤 시프트 키가 있었으나 여기서는 그냥 클릭이긴 한데 그룹에서 넣지 않는다 였죠. 들어가서 선택하고 집어넣는다 였어요. 이게 이제 그 이유가 있었죠. 이유. 이유는 얘가 안 되잖아요. 그냥 집어넣으면 텍스트 포지션을 못 써요. 그룹 밖에서 넣으시면은 이 기능을 못 쓴다고. 그래서 이제 그룹 안에 들어가서 넣는데 어쨌든 이게 컨트롤 키, 시프트 키 또는 컨트롤 시프트 동시에 눌렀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었으니까 지금 쓰기는 애매하지만, 어, 지금 쓰기는 애매하지만 그냥 아, 있었다라는 거 정도만 다시 기억하시고, 일단 요거는 열한 시 십구 분인데요. 잠깐 쉬시고 다음 시간에 같이 넣을 테니까 모델만 완성하시고 리로드 하시고.